안녕하세요. 요가 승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마스테. 자, 먼저 매트 위에 배를 대고 누워주시고요. 손끝과 발끝이 최대한 멀어질 수 있도록 손끝은 앞으로 쭉쭉 뻗어주시고 발끝은 뒷벽을 향해서 최대한 밀어내 주시고요. 턱이 바닥에. 자, 천천히 마시면서 시선 앞쪽 먼 바닥 바라보시고 오른손끝, 왼발끝을 앞뒤로 쭉쭉 늘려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이완시켜 주십니다. 자, 내쉬면서 천천히 처음의 자세로 돌아오시고, 자, 마시면서 이번에는 왼손끝과 오른발 끝을 앞뒤로 쭉쭉 멀리 늘려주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시고, 자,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밀어내고, 마시면서 반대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5번 더 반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면서 손끝, 발끝 앞뒤로 최대한 멀리 멀리 밀어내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시고, 마시면서 올라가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마시면서 올라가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마시면서 올라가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마시면서 올라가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마시면서 올라가고 내쉬면서 내려가고, 이번엔 올라가서 5초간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면서 올라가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반대로 마시면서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양손 포개고 이마를 손등 위에 올려놓으시고 잠시 휴식을 취하십니다.
자, 다리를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양손은 어깨 높이에서 오른쪽 왼쪽 양옆으로 최대한 쭉 뻗어주시고 오른 무릎 접어서 오른 발바닥을 본인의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오른쪽 엄지 발가락을 왼쪽 새끼손가락에 가까이 가져가시고 왼발 끝은 뒷벽으로 최대한 밀어내시면서 오른손 끝은 오른쪽 바닥을 향해서 최대한 밀어보세요. 왼쪽 옆통수가 바닥에 터치, 최대한 오른손 끝을 멀리 멀리 뻗어내면서 유지 한번 해보십시오. 천천히 복부 바닥에 대고 처음의 자세로 돌아오십니다. 다시 한 번 더 손끝을 양옆으로 최대한 쭉쭉 뻗어내시고 왼쪽 무릎 접어서 왼쪽 발바닥을 본인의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시고 왼쪽 엄지발가락을 본인의 오른쪽 새끼손가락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오른쪽 옆통수는 바닥에 대고 왼손 끝을 최대한 멀리 멀리 한번 뻗어보십시오. 다시 턱이 바닥에, 천천히 복부 바닥에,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양손 포개고 이마 손등 위에 올려놓고 잠시 휴식을 취하십니다. 자, 다음 동작은 발끝을 최대한 뒷벽을 향해서 밀어내시고요. 발의 너비는 본인의 골반 너비 또는 골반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시고 팔꿈치를 매트 손바닥도 매트. 이때 두 번째 손가락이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손은 활짝 펼쳐주시고요. 그리고 손목이 바닥에서 최대한 뜨지 않도록 팔꿈치에서부터 손목, 그리고 손바닥, 손끝까지 바닥을 향해서 밀어내 주시고, 자, 시선은 앞쪽 먼 바닥 또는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최대한 발끝은 뒤로 밀어내서 하체 에너지를 잡아주시고, 귀와 어깨가 멀어질 수 있도록 팔꿈치로 바닥 눌러내리면서 어깨와 귀가 멀어지고, 내쉬는 호흡일 때는 본인의 복부가 바닥 쪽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한번 떨궈보시고, 마시는 호흡일 때는 팔꿈치를 바닥으로 눌러내서 귀와 어깨가 멀어질 수 있도록 반복해서 본인 스스로 30초간 지금의 자세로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신 분은 양발을 가운데로 모아서 붙여보시고 발끝은 끊임없이 뒷벽을 향해서 밀어내 주시고요. 천천히 본인의 시선을 오른쪽 발 뒤꿈치 쪽을 향하시면서 마음속으로 5초만 카운트하시고 유지하십시오. 가운데로 돌아오시고 이번엔 반대로 왼쪽을 향해서 왼쪽 발 뒤꿈치를 바라보시면서 5초간 마음속으로 카운트. 좋습니다. 정면 바라보시고 천천히 다시 양손 포개고 이마 손등 위에 올려놓으시고 잠시 휴식.
자, 턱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양손등을 본인의 엉덩이 옆 바닥으로 가져가시고 오른쪽 무릎 접어서 오른쪽 발 뒤꿈치와 발바닥이 본인의 엉덩이 쪽으로 최대한 당겨주시고 왼쪽 무릎 접어서 왼쪽 발 뒤꿈치와 발바닥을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오른손 등 뒤로 돌려서 오른쪽 발등 바깥쪽을 향해서 발등을 잡아주시고 왼손 등 뒤로 돌려서 왼쪽 발등을 잡아주십니다. 자, 마시면서 상체부터 끌어올리시고 시선 정면을 바라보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발등을 뒷벽으로 밀어내시면서 마음속으로 5초 카운트 내쉬면서 처음의 자세로 돌아오시고 잠시 유지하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상체만 끌어올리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등 뒷벽을 향해서 밀어내고 최대한 어깨와 팔꿈치는 등 뒤로 숨겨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마음속으로 5초 카운트 발등을 최대한 뒤를 밀어보세요. 좋습니다. 내쉬면서 내려오시고 손 풀고 무릎도 펴서 다시 양손 포개고 이마 손등 위로. 자, 본인 편안한 방향으로 등을 대고 누워주시고 양쪽 허벅다리 본인의 복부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양손 무릎 위에서 깍지 끼고 가볍게 당겨주시고 아랫복부에는 에너지를 풀어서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유지하십시오.
발바닥 바닥으로 내려놓고 양손등 엉덩이 옆 바닥에 양발 천천히 뒷벽을 향해서 뻗어주시고 다리를 가운데로 모아서 양손 깍지를 껴보시고 천천히 마시면서 깍지 낀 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내시고 발끝 또한 뒷벽으로 최대한 쭉 뻗어보세요. 복부가 홀쭉해질 수 있도록 최대한 손과 발이 멀어질수록 뻗어내시고 내쉬면서 힘 풀어내시고 하체는 그대로 있고요. 본인의 상체만 왼쪽으로 기울여서 다시 한 번 더 기지개를 쭉 펴주시고 오른쪽 어깨 옆구리가 최대한 이완하실 수 있도록 쭉쭉 펴주세요. 내쉬면서 힘 풀어내고 가운데로 돌아오시고 반대로 오른쪽으로 상체 기울여서 깍지 낀 손을 최대한 쭉쭉 뻗어내시고 왼쪽 옆구리와 겨드랑이가 멀어질 수 있도록 이완될 수 있도록 뻗어내 보십시오. 힘 풀어내시고 가운데로 돌아오시고 양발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 손등 엉덩이 옆 바닥에 눈을 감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십니다.